2024년부터 세계 각지에 있는 보잉777 90여 대가 인천국제공항에서 화물기로 개조 작업을 거친 후 필요한 곳으로 다시 수출됩니다. 인천공항이 항공기 개조 기지가 되는 건데요. 앞으로 2040년까지 1조 원에 달하는 수출 효과를 거둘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4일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과 인천국제공항공사 그리고 그 외 관계기관과 함께 투자유치 합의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합의각서 체결은 세계적인 화물기 개조 전문 기업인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이 인천시를 방문해 사업 협의를 시작한 지 2년 6개월 만에 이루어진 결실입니다. 체결한 MOA의 골자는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과 국내 항공정비 전문 기업인 샤프테크닉스가 별도의 합작 법인을 설립해 2040년까지 보잉777 여객기를 화물기로 개조하는 것. 인천공항공사는 중국과 인도 등 해외 유력 후보지와 경합 끝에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의 보잉777 항공기 개조를 담당하는 첫 해외 생산기지로 선정됐습니다. 인천공항에 보잉777 항공기 개조기지가 마련된 겁니다.
First of all, it's going to keep a great aircraft flying again economically, and it's really a terrific thing. But it's also, this is another example of the great synergy and economic capacities between Korea and Israel generally.
항공기 개조 생산 공장은 2023년까지 인천국제공항 내 항공정비단지 예정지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2024년 초도기 개조를 시작으로 2040년까지 모두 94대의 항공기를 개조해 수출하게 됩니다. 시는 이번 항공기 개조 사업 유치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 등 커다란 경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한 대당 1,000만 불, 한화로 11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로 연간 660억 원의 수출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2040년까지로 계산해보면 약 1조 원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그 외 8,719개의 양질의 일자리 창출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2040년에는 인천시와 인천공항이 항공기 개조기술 중심의 국내 최고 항공정비산업단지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항공운송산업 중심인 인천공항에 우리나라 항공산업의 항공기 정비 개조기지까지 더해지면서 국내 항공기 부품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